잠깐 보지 뭐. 어디로 가야 되는데, 우리는?
우리 개화해.
아,
아. <laughs>
가는 데는 신관이야?
아.
아, 그거 챙겨왔어?
아.
그거 주머니에 있었어?
아. 대박이야.
안 왔나 봐.
응. 깨끔 깨끔. 얍. 왜 근데 먹고 닦는 건데?
기름기.
아, 기름기 묻어서?
혹시나 이제 튀기거나 그러면. 아싸, 한 팀 남았다.
한팀 남았네.
나왔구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끌어라.
오, 오. 고마워. 됐다. 짠.
아니면 안 남길 것인가? 맞아? 하고 돈도 안 하고 딱 좋네.
걸을 수 있어가지고.
공원도 엄청 넓네 진짜.
진짜 넓다. 여기만 뛰어도 되겠어.
여기서 막 농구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았었던 걸로 봤는데, 무한도전에서. <laughs>
아.
이렇게 하면 앞에 연예인 얼굴이 모르겠다.
67년도부터 보시다가 2026년이 돼서 드리는 선물인데요. 개그맨 신현숙 씨가 신현숙 굿즈를 냈어요. 네. 자기 사비로 예. 신현숙 굿즈. 예. 1층 볼게요. 1층. 잘 갑시다. 이제 2층 봐주시고 다음은 2층입니다.
송영기 잘생겼다!
마지막 2층 봐주시겠습니다. 2층. 찰칵. 자, 마지막 2층 봐주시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찰칵. 마지막.
아, 그 전에 찍었어야 돼.
아니야.
<laughs>
역수가가 우리 집에 조화가 많다고. 자, 아주 생화입니다. 너무너무 싱싱. 너무 예쁘지? 먹신다고요? 아니 먹겠다고? 아니, 먹을 때 이렇게 더 신선함이 오래 가잖아. 이렇게 싸 먹으면 되고 이렇게 놓으면 진짜 말이야. 너무 고소하고 부드러워. 그래서 이 없어. 거의 클린하게.
맛있어. 왔을 때 사람들이 소위 막 이런다고. 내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짠! 키다리 파프리카야. 오리지널도 녹말가루 이렇게 붙인 거더라고. 완벽한 거거든. 그래서 나는 이거 어떻게 먹냐면 옛날 에그스팀 있잖아. 거기다 이거 안에 살짝 넣고. 자, 봐봐봐. 얼마나 커. 야, 이런 거 진짜 있잖아. 이렇게 지금 이렇게. 이걸로 내가 식당 하면 진짜 한 10그릇 만들어.
빠니보틀,
이거 안 해?
해야 돼.
원지. 안녕하세요.
저 원지라는 여자 몰랐는데 유명하더라.
나 되면 되면 하자 다 뭐.
우리는 영상으로 이제 세 분을 다 봤죠.
구독하셨구나.
다 봐서 그 영상으로 이제 물론 꾸몄을 수도 있지.
어? 아, 아 진짜 막걸리 냄새 난다.
아, 왜 저한테 그러세요? 아니, 예를 들면
알아서 나눠 먹는 걸로?
동현이를 좀 아는구나.
그치?
음.
막걸리 냄새. 진짜 되게 맑은 막걸리?
백화수복이랑 비슷해?
백화수복도 이런 냄새였나?
음. 잘 익었네. 이렇게 보니까 잘 익었네.
뒤에 꼭다리 다 깨끗이 딴 거야.
그런 모습을 어쨌든 긴 시간을 많이 봤잖아요.
음.
저희는 뭔가 처음 보는 느낌은 아니에요. 뭐 빠니님도 그렇고 원진도 그렇고. 예.
아니, 저는 주현영 씨는 워낙 핫해서 참여를 할까 했는데 바로
워낙 핫해서.
제가 빠니보틀님을 너무 팬이거든요.
나도 빠니 팬이야.
진짜로 제가 처음 연예 콘텐츠라는 거에 대해서 입문을 하게 된 게 빠니보틀님.
여기 와서 해줘.
그런 분들 진짜
네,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좀 힘들었을 때도 제가 빠니보틀님 영상 보면서 되게 힘을 많이 얻었어요.
짠.
대리만족도 되게 많이 얻었어요.
제가 그걸 알고 있었는데 인사를 좀 대면대면하게 할 수밖에 없었던 게 제가 얘 앞에서 처음 봤을 때 말을 잘 못해요. 그래서 못 보겠더라고요, 진짜로. 못 봐요.
근데 제가 이제 짜증나니까 그 나한테 말 걸지 말라고 하면 미친놈인 척 한 거야.
사람들이 못 오기?
음.
맛있다. 고기 부드러워졌다.
너무 음.
걔 김 보쌈에 싸 먹어봤어?
아니?
김마탱이야.
별로 궁금해하지 말고 우리가 언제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짠해줘?
와사비를 좀 넣을까?
자, 우리 이 이제 세 분이 여행 중에 내내 조회수가 여러분들
와사비 넣었어?
응.
따라다닐 텐데 씨는 누가 1등할 것 같아요?
계속 넣었어.
조회수가 제일 것 같아요?
짠짠짠.
저는 맛집을 찾아가도 결국에는 원조 맛집을 찾잖아요.
짠. 여기 와서 해줘. <laughs> 미안해.
어쨌든 이 큰 시작을 알린 사람 쪽으로 그래도 뭔가 좀 이렇게
벌써 입에 들어간지 몰랐지.
부담, 부담.
제 생각에는 저희가 또 대사다 보니까 좀 몰리지 않을까.
그래, 뭘 해도 제일 것 같으니까.
네.
그러니까 진짜.
또 그분이 또 제가 알기로 벨기에에서 인기권 개그맨이거든요.
곽튜브도 제 빠니한테 엄청 고마워하던데.
네.
빠니가 키워줬잖아, 완전.
형이 이제 그냥 얼굴만 바뀌면 바로 인기권을 가는데 이번.
잠깐. 베리.